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AI 데이터 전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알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알겠습니다. 엔지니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AI 데이터 전환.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작업 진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Yes, Commander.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전방을 살펴라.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Yes, Commander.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Operation 정상 가동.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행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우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개시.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이봐, 불이 필요한가?
AI 데이터 전환. 명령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Yes, Commander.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어디를 태워줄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미온이
작업
전투는 내
부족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인생의 전부지. 가자. 모두 처리해주지.
명령 실행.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박살내주겠어. 전투명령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Yes, Commander. 명령 실행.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가자.
작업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실행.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한방 먹여주겠어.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지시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걱정하지 마.
미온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쿼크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ATV 대공방어 개시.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관제 시스템 작동 중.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쿼크가 부족합니다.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초토화시켜주죠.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이봐, 불이 필요한가?
전방을 살펴라. 공격 준비 완료.
관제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슬리는군.
헤비 탱크 이상 없음.
데이터 송신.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박살내주겠어. 명령 실행합니다.
ATV 대공방어 개시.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ECT 조준 시스템 가동. 한방 먹여주겠어. 초토화시켜주지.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처리해주지.
초토화시켜주지.
그 정도쯤.
헤비 탱크 이상 없음. 초토화시켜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ECT 조준 시스템 가동. 초토화시켜주지. 헤비 탱크 이상 없음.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머리 위론 아무도 못 지나가.